네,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아울렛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 오늘 장 또 출발하기에 앞서서 이 원익홀딩스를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또 어떤 수주의 이야기가 남아있고 어떤 엠오유 계약 체결 이야기가 남아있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게 사실 이 오일선 부근이죠. 자, 여기가 깨진다라고 하면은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로 인해서 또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나오지 않도록 이 일정들 모두 다 확인하고 가시라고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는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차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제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렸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상승형 매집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자, 물론 사 분기 때에 대한 수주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빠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어떻게 했습니까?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요 앞전 파동이 엘리어트 일 파야. 그러면 지금 여기가 나온 게 뭐예요? 이 파동이야, 여러분들 쉽게. 그럼 여기가 뭐예요? 마지막 이 수렴의 단계를 거치는 삼 파동이 나오는 자리야. 그럼 이 원익홀딩스는 지금 구간에서 가다 끝날까? 아니겠죠. 두 명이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원익홀딩스는 지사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지사주 관련해서 지금 성장되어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원익 아이피에스 성장돼 있죠. 잘 봐요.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 잠깐 갈게요. 자, 원익 아이피에스 어때요? 신고가 영역 벌써 또 도달을 했고 쏠 준비하고 있죠. 지금 얘네들은 매출이 일조 원을 예상하고 있어요. 같이 관련된 애들이야. 잘 보셔야 돼. 자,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특수가스 만드는 애들 가볼게요. 자, 원익 머티리얼즈 지금 어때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야. 지금 어때? 다시 신고가 영역 만들었죠. 지금 돌파를 해놨어. 그러면 이 원익 관련된 친구들은요, 지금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다 같이 쏘겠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하나 까먹으신 게 뭐냐면, 잘 봐요. 지금 원익 로보틱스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이 로보틱스 관련된 애들은 다 누구한테 영향이 갈까? 원익 홀딩스한테 갈 수밖에 없어요. 이월 초에 무슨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까? 지금 알레그 핸드죠. 브이 파이브에 대한 이 로봇 손에 대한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저는 이 발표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삼 개월 뒤에 어떤 발표가 이어질 거예요? 브이 식스에 대한 신규 발표가 같이 나오면서 주가는 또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일 분기 때 이제는 이제 곧 어떤 게 나옵니까? 실적 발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분봉상에서도 보면은 잘 봐요. 지금 분봉상에서 보면 아마 많은 개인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많이 하셨을 거야. 여기서 신고가 간다고. 왜요?
자, 오만 원봉 넘어가죠. 그리고 매집봉 어때요? 찔러주죠. 자, 그러니까 요 파동이 또 매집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종가 베팅을 많이 하시거나 혹은 단타를 들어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뭐라 그럽니까? 신고가 영역을 갈 때는 박스권을 치는 애들은 위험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왜냐면 얘네들은 파동들로 움직이는 애들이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요것만 좀 정, 정리하고 갈게요. 잘 봐요. 많은 분들이 이 와이코프 패턴을 보시면서 매매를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뭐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이런 상승 파동 먹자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이게 소형주에만 해당이 돼. 어, 그러니까 한 오천 원 이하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원익홀딩스가 이제는 사만 원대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떤 걸로 움직이는 거야, 여러분들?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거야? 아니야. 파동들을 만짐, 그러니까 파동들을 만들면서 움직이는 거야. 지금 구간 어때요? 저는 엘리어트 이 파 이후에 지금 수렴의 단계를 거치고 있고요. 지금 정확히 사만 오천 원 라인은 지금 어떻게 했어요? 매집을 끝내놓은 상황 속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럼 분명히 주가 이제 어떻게 된다? 더 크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잘 봐요. 지금 하락이 나오는데 거래량을 잡고 빠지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들은 어떻게 하는 준비를 하는 거야? 마지막 개인 털기를 하고 주가를 추가적으로 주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원익홀딩스의 또 중요한 이야기들을 좀 전달시켜 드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또 이거를 혼자만 보고 가시면 안 돼요. 자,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이 피피티 파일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아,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평택에 대한 이 피 파이브 공장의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럼 반도체 케이피엑스에 대한 사이클 회복과 함께 다시 한번 장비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매출액 부분을 크게 확장시켜 나갈 거고요. 자, 그리고 특히 신사업에 대한 로봇과 가스, 캐비넷에 대한 자동화 신사업이 수주가 늘어나면서 지금 뭐 삼 분기 때부터도 어때요? 지금 실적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패시브 자금이 같이 유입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산업뿐만 아니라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 큐엔씨, 머티리얼즈 그리고 로보틱스까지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지사주로서 어때요? 굉장히 크게 움직일 여력들을 전부 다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봤을 때 수주와 납품에 대한 가시화가 시작되겠죠. 특히 원익 아이피에스는 지금 매출 일조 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돈들이 어때요? 쏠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원익 아이피에스가 지금 먼저 뭐 하는 거야? 출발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등으로 누가 따라갈까? 이 원익 로보틱스의 메타 협업 이야기와 브이파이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원익홀딩스가 뒤를 따라서 올라가겠죠. 자, 지금 원익홀딩스를 대응하실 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에 지금 이 슈퍼사이클을 도래했기 때문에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종목이다라는 거고, 이 평택의 테일러팩과 더불어서 피 파이브, 피포에 대한 공장이 실질적으로 얼마나 큰 영향을 가져다 줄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회사 이 실적에 대한 turnaround와 로봇에 대한 성장 모멘텀, 특히 메타 쪽과의 얼마의 금액을 가져가냐를 반드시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원익홀딩스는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도 어때요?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요. 중기적이나 장기적인 면에서도 빠질 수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십육 년도 이 한 해에 원익홀딩스만큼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아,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된다. 왜요? 지금 구간이 출발의 시점일 수가 있어요. 지금 요 올라왔던 파동 있죠? 그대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오늘 아침장에 또다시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또 매도를 고민하실 겁니다. 자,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기준 자체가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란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현재 기준에서 저장해둘 자료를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이 자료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저한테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이니까 문자로 간단하게 원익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레포트 파일은 따로 챙겨 드릴 거고, 자, 그리고 현재 위치 너무나도 중요하죠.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텔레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꼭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아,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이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에이아이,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이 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십육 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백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아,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